현서, 이거 뭐야? 헐크, 아이언맨,
헐크가 주먹이고 가위, 얘가 가위, 얘가 얘가 보자기, 얘가 주먹.
그 다음에 스파이더맨. 어? 어떻게 알아? 어, 너 이거 먹어봤어?
아니, 그냥
그러면 빅 롤리팝 캔디 콜라인데요. 편의점에서 팔백 원 구입을 했고, 가만있어 봐! 이걸로 가위바위보 시합할 수 있다면서요. 근데 뭐가 있는지 몰라. 롯데제과에서 나온 건데, 그냥 얼굴만 들어있는 건데, 자, 하나만 뜯어볼까요? 자, 빅 롤리팝 캔디 딸기 크림 가위바위보를 즐기랍니다. 하나. 현서 뭐 할 거야? 삼촌 이거. 현서는 헐크 할래? 아이언맨 할래?
아이언.
아이언맨? 찌찌 꼬집기다? 어? 꼬집기 할까 안 할 거야?
응?
가위바위보에서 찌찌 꼬집기야? 어, 끼네. 빨리 줘봐. 저거 줘봐. 어, 아이언맨 얼굴. 아이언맨 얼굴은 지금 피규어로 못 쓰나? 자, 가위바위보에서 찌찌 열 번 꼬집기.
응.
자, 삼촌은, 삼촌은
응.
보재기.
아, 맞아. 아, 좀 그때
어? 넌 뭐 나와야 돼? 어?
주먹 같은데.
<laughs> 주먹 같아? <laughs> 너 찌찌대.
아, 네.
<laughs> 너 주먹이야 이거?
아니요, 무기야.
어? 주먹이잖아 이거. 이게 보자기고. 어? 야, 먹어. 먹고 찌찌 한 번만. 한 번만 꼬집기. <laughs> 예, 편의점 갔다가 있어서 구입했는데 헐크 얼굴. 어우, 괜찮은데? 팔백 원짜리고요. 이렇게 열어서 사탕 빼시고 종이 뜯으면 뭐 되나? 뭐 레고 끼우긴 그렇고. 헐크, 응, 아이언맨.
삼촌, 나 이거 안 먹어.
그러면 어떡하라고?
나
어떡하라고?
안 먹을래.
<laughs> 알았어.
헐크는 뭘까?
어, 인사하고.
주먹이다, 헐크도. 안녕하세요.
아, 편의점에서, 편의점에서 판매하니까 관심 있으시면 가보시면 빅 롤리팝.
헐크.
아까는 땡땡 롤리팝. 여기까지 안녕히 계세요.
밥 먹어야지.
어때? 이상하지? 콜라 맛이라서.
민서야, 안 돼요. 지금 그만
<laughs> 어? 맘마, 맘마 먹으러 가자. 맘마 먹으러 가지 마. 마지막 한 번. 에이, 됐어. 가서 가서 맘마 먹으세요.
민서 맘마 일로 와.
어? 아빠한테 가세요.
맘마. 물. 민서 물.
응!
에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